세상을 비추는 빛, 함께하는 마음을 주제로 이공이오 온드림 스토리가 십이월 사일 온드림 소사이어티에서 열렸습니다. 지난 오 년간의 재단 성과를 공유하고 실시간 공감 메시지 네트워킹 프로그램과 플루티스트 이예린과 함께한 재단 문화예술 장학생들의 축하 공연이 더해지며 한 해의 끝자락을 따뜻한 감동으로 채웠습니다. 지난 십이월 십이일 ONSO RECORD Vinyl Club이 진행됐습니다. 천구백칠십 년대 한국 포크의 성지 청개구리의 집이었던 온드림 소사이어티에서 포크송의 대명사 송창식, 기타리스트 함춘호가 함께해 그 시절 명동의 낭만과 뜨거운 청춘의 노래로 시대를 넘나드는 깊은 울림을 전했습니다. 십이월 십육일 온드림 소사이어티에서 Reimagine Philanthropy, 변화의 시대, 새롭게 그리는 기업재단을 주제로 K-필란트로피 이니셔티브 포럼이 열렸습니다. 카네기, 휴렛 등 글로벌 재단 사례를 분석해 한국형 모델을 제시하고 정체성과 파트너십, 규제 패러다임의 전환을 중심으로 기업재단의 새로운 역할을 모색했습니다. 지난 일 년간 재단의 소식을 생생하게 전해온 씨엠케이 오너스 기자단 삼 기가 십이월 이십일 졸업식을 끝으로 활동을 마무리했습니다. 지난 활동 영상을 함께 보며 추억을 나누고 우수활동자 시상과 수료증 수여를 통해 그간의 열정을 격려했습니다. 오너스 기자단은 서로의 빛나는 앞날을 응원하며 십 개월간의 여정을 아름답게 마무리했습니다. 십이월 이십삼일 플레이스 남산에서 정몽구 미래산업 스칼러십 홈커밍데이가 열렸습니다. 한 해 동안 연구에 매진해온 장학생들은 서로의 경험과 성과를 공유하고 격려하며 분야를 넘나드는 끈끈한 네트워크를 다지는 뜻깊은 시간을 보냈습니다.